자, 우리 한화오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찐대표입니다. 자, 우리 한화오션이 LNG선 2조 6천억 대형 수주를 성공을 시키면서 이제 연매출 24% 규모의, 그죠? 이 수주 경쟁이 치열해진 글로벌 LNG선 시장에서 기술 경쟁력을 다시 한번 재입증을 했습니다. 그만큼 유럽 선주와 LNG선 7척을 계약을 했기 때문에 이 3년 6개월이 걸릴 정도로 계약 기간이 좀 오래 걸리긴 하지만 지금 이 대금은 공사 진척 상황에 따라 지급이 되는 만큼 선급금이 포함된 조건이에요. 그래서 지금 말 그대로 한화오션이 매출액만 지금 10조 7천억이고 어떻게 보면 14조를 이번 연도에 거의, 그죠? 말을 하는 그러한 수주이기 때문에 엄청난 고수익 선박을 지금 계속해서 수주를 따내면서 향후 실적 개선에 긍정적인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하락만 나왔던 우리 한화오션의 주가가 결국 107,100원짜리, 그죠? 이 자리를 결국 다시 회복을 해주면서 우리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RSI 지표도 바닥을 다진 다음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한화오션의 수급이 들어올 확률이 높은 자리가 맞고요. 마찬가지로 HD현대중공업도 하락만 나오던 자리에서 어느 정도 지켜주면서 다시 반등을 만들기 위한 RSI 지표, 그리고 또 HJ중공업, 삼성중공업까지 지금 조선주들이 조용히 바닥에서 이제 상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다행인 건 뭐냐면 지금 조선주와 마찬가지로 미국 증시가 지금 본격적으로 다시 산타랠리를 불씨를 지폈기 때문에 미국의 나스닥이 이틀 연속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만큼 현재 전반적인 이 다음 주 증시 분위기는 밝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를 앞둔 상황에서 우리 한화오션의 분위기도 다시 한번 조선주와 함께 올라오고 있는 만큼 오늘 영상 잘 보시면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여러분들이 같이 가져가시면서 앞으로 올라갈지 또 내려갈지에 대한 명확한 기준을 가져갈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봐야 될 게, 자, 올해 98억 달러 수주, 약 14조 원 정도의 지난해 수주를 뛰어넘었다라고 보입니다. 그만큼 이렇게 매년 성장을 한다라는 건 여러분들 말 그대로 주가도 결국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미국에서, 그죠? 그리고 또 항상 관심 있게 보던 이 우크라이나 러시아 이 전쟁이 어느 정도 종전에 가까우면서 이제 유럽이 우크라이나에 156조를 지원키로 했다라고 하면은 앞으로 방산이랑 그죠? 이 조선 관련돼서 더 관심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한화 김동관 부회장도 지금 중동 등 비공개 회담으로 앞으로 방산 조선 협력 논의를 계속하면서 이 내부의 사업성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분위기가 나쁘지 않다는 얘기고요. 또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월요일, 그죠? 내일 모레죠. 월요일 방추위 앞두고 폭풍전야 HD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 운명의 갈림길에 섰다라고 해서 지금 2030년까지 미니 이지스함 6척을 확보하는 7조 8천억짜리 KDDX 사업이 이제 눈앞에 나왔기 때문에 이재명 대통령도 야, 한화오션에 대해서 공동 개발을 좀 하는 방향으로 좀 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더 이상 미룰 수 없기 때문에 이런 한화의 필리오션, 그죠? 조선소와 함께 한화 마스가도 탄력을 받고 있는 이 중요한 상황 속에서 우리 한화오션은 앞으로 캐나다 100조짜리 잠수함도 지금 눈앞에 두고 있고 또 미국의 알래스카 가스관도 뚫는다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알래스카의 쇄빙 LNG 선까지, 그리고 또 HD현대 같은 이런 같은 마스가 K조선 관련주들이 지금 계속해서 성과를 내고 있는 만큼 전반적으로 지금 조선주가 분위기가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삼성중공업, HD현대중공업, 한화오션까지 지금 저점에서 이제 주봉 차트 보시면 20주선 밑에 있지만 밑꼬리 달아주면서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가져갈 수 있는 만큼 12월까지만 좀 견뎌내시면 좋은 흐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저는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한화오션 가장 앞에 있는 KDDX 이 8조짜리 7조 8천억 사업에 대해서 선정 방식이 월요일날 결정이 되는데, 그만큼 지금 자리는 귀신같이 다시 자리를 회복해 준 만큼 이제 바닥 잡히는 구간 지나면 언제든지 랠리가 시작할 수 있고, 또 조선 방산주 움직임이 예사롭지 않기 때문에 제가 방산주 어느 종목 사면 좋을지 추천도 드렸습니다. 그만큼 한화오션은 이미 수주대 상태가 역대급이기 때문에 주가는 방산 수급 불확실성 때문에 못 갔던 상황이지만 이제는 LNG, VLCC 고수익 선종 위주로 2026년 미국 투자 스토리가 겹치면서 앞으로 주가가 못 간 이유보다 이제 갈 이유가 명확해지는 그러한 구간에 들어섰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걱정하지 마시고 이렇게 매수를 하셔도 되니까 외국인들도 이제 100억 이상 기관과 함께 들어와줬고, 그죠? 여기에 따라서 지금 분위기도 결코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개인들의 물량이 엄청나게 쌓여있기 때문에 이 물량을 이제 외국인들이 받아주면서 올라가는 RSI의 저점을 이제 찍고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가져갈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거래량도 지금 많이 줄었죠. 그 말은 뭐다? 언제든지 거래량이 들어오게 되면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인 만큼 지금 이 흐름을 봤을 때 한화오션 이 파동만 보더라도 여기서 여기까지만 보더라도 지금 이 파동이 어때요?
어때요? 아직은 궤도권에 들어오진 않았지만 명백하게 다음 주에 회복만 해준다고 했을 때 떨어지는 우주선이 이제 다시 고개를 들고 올라갈 수 있는 요 바닥을 다지는 스탠스와 함께 상승의 모멘텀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오랜 시간 중요한 거는 이 박스권 자리를 다시 지켜준 자리까지 내려왔고 요 자리를 이탈하지 않고 맡겨준 만큼 우리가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지금 매수할 때가 맞는지 아닌지에 대한 부분들을 계속해서 추적하면서 대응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도 우리 가족방 통해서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같이 대응을 도와드릴 거니까 010-8204-2900으로 저한테 하나라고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매일매일 이 매매 타점이랑 이 매수 매도 타이밍에 대해서 우리 가족방 통해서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잡아드릴 겁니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 좀 매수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또 좋은 종목들 추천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LIG 넥스원 같은 경우에도 제가 언제 추천드렸어요? LIG 넥스원 12월 13일 날 추천드렸죠. 12월 13일 언제예요? 여기입니다. 여기. 그만큼 지금 이 자리에서부터 추천드린 얼마 지나지 않아서 급등 나온 거 보시면 확실하게 제가 종목들, 그죠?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만큼 좋은 종목들 많이 추천드리고 대응도 같이 할 수 있는 우리 가족방인 만큼 여러분들 꼭 010-8204-2900으로 하나라고 문자 주시고 가족방 입장하셨으면 좋겠고, 나는 문자 쓰기 조금 어렵다라고 하신 분들은 자동 문자 보내기 링크 있으니까요. 이거 클릭하시면 이렇게 문의 내용이 뜰 겁니다. 여기에 그냥 두빌 두 글자만 써서, 예? 두빌 두 글자만 써서 이렇게 보내주시면 편하게 문자 보내기 기능도 제가 같이 공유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가족방 입장 링크 있으니까 종목명 보내고 문자 후 클릭만 해주시면 입장 신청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밑에 무료 1기 교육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무료로 제가 여러분들께 교육도 같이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추천주를 매일매일 제공을 해드리는 급등주 찾는 방법까지 제가 우리 주식교육반 1기를 무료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이 교육방 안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제가 교육반 1기입니다 라고 해서 매일매일 추천주도 드리면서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까지 조금 공격적으로 여러분들이 따라올 수 있게 제가 교육을 하나부터 열까지 종목 선정하는 방법, 세력의 평단가 파악하는 방법, 실시간 매매 타점까지 여러분들이 스스로 실전 매매할 때까지 제가 갖고 있는 투자 노하우를 모두 공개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저한테 우리 가족방 들어오겠습니다라고 들어오셔서 신청해 주시면 되니까 010-8204-2900으로 신청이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마찬가지로 문자 버겁다라고 하신 분들은 여기 교육반 신청서 있으니까 링크 눌러서 신청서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우리 한화오션 이제 본격적으로 분석할 텐데, 지금 프로그램 매수세가 120억 들어왔다라는 것만으로도 지금 중요한 신호예요. 자, 얼마 전까지 우리 한화오션은 사실 투자 경고에 대한 좀 리스크가 있었습니다. 자, 보시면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자, 11월 17일까지 자, 투자 경고 리스크가 있었고 이제 해제가 됐고, 그리고 이제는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 HMM과 1조짜리, 그죠? 1조짜리 LNG선 투자가 성공을 했고, 또 유증 통해서 한화오션 USA 홀딩스 통해서 주식수를 좀 늘렸지만 이런 부분들이 다 주가에 지금 반영이 된 만큼 판매 4척 HMM 1조짜리, 그리고 또 보시면 VLCC 3,700억짜리, 그리고 최근에 여기 보시면 2조 6천억까지 지금 작은 금액이 아니라 본격적으로 수주를 시작을 했다라는 거죠. 그만큼 내년부터는 2026년 이제 마스가로 우리 한국이 미국에게 이제 200조를 본격적으로 지원을 하면서 이에 따른 투자가 이루어질 건데, 여기에 핵심 한화오션은 2026년부터 본격적으로 조선소나 뭡니까 M&A 등 1조 실탄을 확보한 상태에서 마스가 지원에 대한 자금도 들어올 거기 때문에 현지 조선소 추가 인수와 대형 M&A까지도 이제 발표가 될 거예요. 그래서 한화오션 일단 영국, 캐나다 MRO도 수주를 한 상태에서 경쟁력이 올라갔고, 또 에스토니아, 유럽에서도 지금 최종 후보 수주를 따내기 위해서 차세대 함정도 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악관에서 50억 달러 투자할 정도로 미국의 필라델피아 조선소를 통한 핵 잠수함까지 지금 승인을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필리 조선소가 미국 마스가의 가장 큰 수혜를 받고 또 수익도 한국 기업의 귀속이 되는 만큼 이거는 우리에게 기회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만큼 여러분들 현재 우리가 이 지분 매각을 통해서 1조 4천억을 확보한 자금을 통해 앞으로 마스가 사업에 활용을 할 거라고 분명히 얘기를 한 만큼 이제 LNG선, VLC선 수주와 더불어서 또 다른 수주가 눈앞에 나올 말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너무 적극적으로 이제는 좀 매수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월봉 차트 보시더라도 지금 바닥에서 고점도 있지만 고점에서 바닥을 찍어냈을 때 나오는 되돌림 파동이 11만 5천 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12월 달에 크리스마스 랠리를 통해서 11만 4천 원을 다시 회복을 한다면 본격적인 상승 모멘텀이 그대로 이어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 어려운 12월 여러분들 혼자 해결하지 마시고 지금 가장 힘들 때 가장 도움이 되고 믿을 수 있는 이 찐대표와 함께 가장 저점에서 다시 한번 상승의 출발을 이제 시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방 여러분들 010-8204-2900으로 하나라고 문자 주시고 가족방 꼭 예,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 저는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